안녕하세요. 안목입니다. 바울 서신서 매일 묵상 이십일 일째인 오늘은 고린도후서 이 장과 삼 장을 함께 읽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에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와 그리고 아가야 지역의 모든 성도들에게 인사를 전했지요. 단순한 인사가 아니라 하나님께 대한 감사와 찬양, 소망과 부탁이 담겨있는 그런 인사였습니다. 이후 바울은 자신이 계획대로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지 못했던 이유를 설명합니다. 그리고 그 설명은 오늘 읽게 되는 이 장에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에서 바울은 자신이 방문하지 못한 이유를 부연 설명하면서 눈물로 편지를 썼던 이유, 그리고 동시에 고린도 교회를 향한 자신의 사랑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바울은 마음을 아프게 한 누군가를 용서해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학자들은 바울이 방문할 수 없게 했던, 바울을 괴롭게 했던 누군가를 고린도 교인들이 책망했고 이제 바울은 그를 용서해달라고 부탁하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신도 고통을 받았지만 사랑으로 용서하라는 바울의 권면은 그리스도 안에서의 삶에 대해서 특별히 갈등을 어떻게 풀어가야 하는가를 보여주는 그런 대목이기도 합니다. 이 장 후반부에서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의 행진을 감사하는 동시에 자신의 사역이 돈을 받-, 벌기 위해 말씀을 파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앞에서 진실되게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바울의 변론은 삼 장에도 이어지지요. 바울은 새 언약, 율법이 아닌 성령으로 주어진 새 언약의 사역을 행하는 사역자로서 담대히 복음을 증거해왔고, 고린도 교인들이 바로 그 사역의 결과이자 그리스도께서 보내신 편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울의 사역에 대한 변론은 우리 내일 읽게 되는 고린도후서 사 장에도 계속 이어집니다. 고린도후서를 읽으시면서 바울이 변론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그리고 바울이 이렇게 말하고 있는 배경은 무엇이었을까 역으로 생각해 보시는 것도 고린도후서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고린도후서를 읽는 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어, 이게 무슨 내용이지? 막 이렇게 의문점이 가는 그런 대목들도 있습니다. 만약 그런 경우시라면 다른 성경 번역도 함께 비교하며 읽으시면 조금 더 아, 바울이 이런 말을 하는 거구나 라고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 맥락과 함께 성경을 읽는 노력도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고린도후서 삼 장 십칠 절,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사실 우리가 자주 인용하는 성경 구절 중에 하나죠. 이 구절 하나만 놓고 보면 이해가 쉽습니다. 어, 하나님은 영이시니 하나님의 영이 계신 곳은 자유함이 있어. 그쵸? 하지만 고린도후서 삼 장에서 이 구절이 의미하는 맥락을 고려하면 의미가 더욱 깊어집니다.
파편적인 성경 읽기를 넘어서 맥락과 함께 성경을 읽으시는 가운데 새 언약의 사역자로서 바울의 고백을 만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핵심 구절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고린도후서 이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항상 우리를 이끌어 승리의 행진을 하게 하시며 어디서나 우리로 그분을 아는 지식의 향기를 풍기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사람들에게나 멸망당하는 사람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멸망하는 사람들에게는 죽음에 이르게 하는 죽음의 향기이지만 구원받은 사람에게는 생명에 이르게 하는 생명의 향기입니다. 그렇다면 이 일을 하기에 합당한 사람은 누구이겠습니까? 아멘. 고대 로마 제국에서 승리를 축하하는 행진을 할 때, 퍼레이드를 할 때 많은 꽃을 뿌리며 그리고 향을 태우며 우상에게 경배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행진이 끝나면 많은 죄수들을 처형했다고도 합니다. 따라서 고린도 교인들을 비롯한 당시의 사람들에게 승리를 축하하는 행진에서 풍기는 향기는 승리자에게는 기쁨의 향기이지만 패배한 이들에게는 죽음의 향기로 인식되었을 것입니다. 즉 바울은 사람들에게 익숙한 비유를 이용하여 복음 증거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리스도에 관한 복된 소식, 곧 복음은 모든 믿는 자들을 구원으로 이르게 하는 승리의 생명의 향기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를 따를 뿐 아니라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바로 그리스도의 향기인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바울은 누가 이 일을 하기에 합당하겠냐고 묻지요. 그 답은 고린도후서 삼 장에 나옵니다. 바로 성령으로 말미암아 새 언약을 받은 새 언약의 일꾼들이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할 수 있다는 것이지요. 그럼 오늘의 핵심 구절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그리스도 안에서 항상 우리를 이끌어 승리의 행진을 하게 하시며 어디서나 우리로 그분을 아는 지식의 향기를 풍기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사람들에게나 멸망당하는 사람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멸망하는 사람들에게는 죽음에 이르게 하는 죽음의 향기이지만 구원받은 사람에게는 생명에 이르게 하는 생명의 향기입니다. 그렇다면 이 일을 하기에 합당한 사람은 누구이겠습니까? 아멘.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누구이신가요? 나는 누구인가요? 우리에게 새 언약을 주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새 언약의 사역자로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